일단은 다시 이거 돌아온 다음에 녹화 켰습니다.
아,
한번 내려와봐요.
왜요, 또.
보여드릴 거 있음.
귀찮은 설남씨. 내구성 3가 좋죠?
잠시만요.
네?
아, 됐다.
네?
저기 프레임 드랍 뭐니, 프레임 드랍 이상하니까 청크 로딩 좀 해야겠다.
정크 로딩이요?
아, 그리고
하도 막 오늘 하루 종일 키보드 만졌더니 손이 이상해지.
청크 건드리고.
정크를 건드린다 했어. 정크를 건드리는 건 에바지 않습니까?
못해봐.
마을을 진짜 못 찾겠네, 우리가.
마을
그러니까 마을에 한 번도 안 나왔어.
키카야! 키카야!
찾으려고 노력은 했어. 어?
키카 나갔네? 뭐야? 디슈도 나갔네?
근데 디슈님은 아까 볼일 있다고 해가지고 나왔고,
어메.
택하는 이유를 모르겠고.
그냥 나가고 싶어서.
쟤는 그냥 이상한 거고. 안 들어오면 CL이고.
네?
에?
그렇죠.
네?
좋은 거 아니에요?
뭐가요? 이게 뭐가 좋아?
<laughs> 안 들어오면 CL에 들어왔어.
와! 이거 명예훼손 아닙니까, 설남님?
그거 이제 CL을 생각하시기 나름인데 저를 이제 명예훼손으로 고소하실 건가요?
명예훼손으로 신고.
아니요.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근데 나이는 설남님이 더 어린데 뭔가 1님이 복종을 받는
권력자가 힘이 더 세거든.
어쩔 수 없는 위치입니다.
나이보단 권력이지.
어쩔 수 없는 권력자의 위치.
네. 강력하고요.
아,
낚싯대, 바다의 행운 낚싯대로 집에다가 낚시장 하나 만듭시다.
저번,
낚시장 있었는데 망가짐.
집 안에요?
아니요, 아니요.
밥.
바깥에.
집 안에 만들자는 거였어요.
뭐 툭하면 바보래, 바보, 바보, 그놈의 바보, 어?
에헤이.
좀비가 많네? 도끼를 안 가져갔는데 좀비하고 어떻게 싸워?
도끼로 좀비 대가리.
왜냐면 제가 솔세트를 잃어버렸는데 아직 제작을 안 했거든요. 귀찮아서.
철세트요?
세트, 철 세트.
세트, 세트.
왜 저만 철세트를 설세트로 들었어요?
설남 세트.
그 나머지 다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
저한테 경험치 좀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경험치 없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경험치.
이거 해파리 사육 좀 개조하면 안 됨?
설남님, 내구성 3랑 효율 1을 붙이고 8레벨에 내놓는 게 나을까요?
그건 알아서 하세요.
아니면 그냥 안 하는 게,
그 전에 나한테 죽지 않을까?
어딜?
왜 죽어?
키까지 개조해서 물고기 얻으면 되지 않음? 이미 물 뿌려져 있는데?
햇발이. 햇발이. 새끼손가락 아파.
<laughs> 야, 새끼손가락 아팠는데 왜 나왔어, 도대체?
엄지손가락 아파. 저 엄지손가락 아파요.
아니, 계속 그 컨트롤 눌러야 되잖아, 달릴.
왼손 엄지손가락.
컨트롤 한 번 누르고 가면 돼, 바보야.
알아. 와!
<laughs> 뭐야.
와, creeper 몇 마리야!
어, 철곡이다!
와, 철곡이다.
으아!
오랜만에 보는 철곡이다.
으아!
이상하네.
내가 저 철곡갱이를 지키려고 얼마나 애썼어.
아, 철곡갱이 지키려고 애쓰셨어요?
근데 한순간에
<laughs> 장난이고요.
장난을 왜 쳐?
심심해요.
심심해요? 게임 하잖아요.
네. 아니, 피곤해서 심심해요.
마크는 게임, 마크는 게임이 아니라는 뜻인가요? 게임도 아니다, 마크는.
아니요?
왜 시엘님을 자꾸 몰아가지?
뭔가 전혀 힐링이 안 되는 것 같은. 뭔가 힐링이 안 되는 기분이 어제 저녁처럼요.
와, 다이아! 아, 아, 아.
다이아 얻었을 때 그 기쁨 아직도 느끼고 있구나.
나는 다이아의 기쁨을 평생 못 잊을 거야.
저는 그냥 농사를 지어야 되겠군요.
이제 설남 서버에서 엄청나게 노가다다 보면 언젠간 이길 거야.
전화님, 저 강 농사 짓는 근처에다 집 지어도 돼요?
와, 두 개밖에 없어. 개 같은 다이아.
아야, 개 같으면 안 되지.
그 논밭 근처에다 집 지어도 됨?
그 다이아인데.
논밭 근처에 집 지어도 됨?
네? 그거 임시거처 조그맣게 지을 거면 허락하겠습니다.
아니, 저 거기다 상자 놓고 씨앗 담고,
임시 거처는 지금 동굴로 쓰이고 있어요. Yes.
그 농작물 땅 거기다 다 담아놓게요.
시엘님?
네?
그 뭐냐, 그거 하나 주세요.
공연을 해야죠. 뭐요?
양동이 하나요.
마, 덤벼 삐라.
농사요?
닌 공격 못하지?
없을 텐데 지금?
나 공격 못하지? 공격 못하지? 거기서 못 나오지? 못 나오지?
아, 그냥 제가
에베베베?
옛날에 누구한테 줬었지?
만들겠습니다.
뭐를요?
하나, 둘, 셋.
근데 어차피 제가 캐온 나무만 사용할 거예요.
아, 키카 나가면은 실.
네?
아니요?
저러고 들어오면 키카 죽임?
오케이.
들어와야지.
에이, 솔직히 들어오면 인성이 그거지.
<laughs> 디코를 보내 대신.
인성이 에바지, 솔직히.
면이,
면이
요, 입구요.
아야, 아야.
이구요이?
오케이, 19렙 찍었어. 이제, 몰아치는 칼날을 만들러 간다.
저 엔더 상자 하나만 주삼.
엔더상,
기다려, 칼날아.
엔더 상자 하나 캐주삼. 여기 있는 거.
귀멸의 칼날.
귀를 멸해버리는 칼날.
설마, 설마 곡괭이 없는 건 아니겠지?
저 있는데요.
있는데요?
있네요.
시엘님, 엔더 상자 하나 누구한테 있어요?
네. 1층에 있죠?
2층에 있는 거 설남님이 갔다 오셔서 캐신 거고.
내 귀를 멸해버리는 칼날.
아니, 설치하신 거고.
귀멸의 칼날.
아, 맞다. 문 남는 거 없어요?
걔 뭐죠?
네?
근데 귀멸의 칼날이 뭐지?
문 남는 거 없어요?
눈이요?
문.
아니야, 아니야, 얘들아, 나 진짜 여기서 죽을 수 없다?
문.
여기서 죽으면, 에바야.
뭐야. 아니!
아, 뭐야, 왜 또 나가?
아, 달콤한 열매, 진짜! 달콤한 열매 없으면 안 돼?
이쪽에 있는 달콤한 열매는 필요가 없는데? 이거는 그냥
미칠 때마다 철골렘이 데미지를 입어서 빡치는데요?
상관없어요. 이제 옆에 있는데 철골렘이 데미지 안 받게 바꿨습니다. 잘했죠?
저 누가 설치했어?
레인보우 팩토리.
저요. 아, 빼고 어떤 놈이 설치했습니다.
아, 네. 그래요? 어머, 어쩔 수 없죠.
그게 어떤 놈이죠, 그게?
너요.
아, 맞다.
왜 나죠?
아, 나무갱이 많이 챙겨올걸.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이 나는 무한물을 만들어서 아주 그냥, 뭐야.
네, 아, 이게 아니구나. 위치가 좀 애매하다.
위치 애매.
이제,
뭐지, 버그인가?
논밭 고초를 생성 중입니다.
버그.
신종 버그나 바이러스.
<laughs> 네모바이러스 변종되다. 네모가 좋아하겠다.
아, 나 오늘 친구들이랑 놀았거든?
그래요?
근데 아주 재밌었어. 근데 어떤 애들이 배신을 했어.
약간 바프리 구독자 중에 친구 있으면 꿀잼일 것 같은데.
거의 대부분 친구인데요.
이제 이거를 제가 이제
저 지금 배 한쪽이 꿈틀꿈틀거려요.
왜요?
이거를 이제 바프님 이거 녹화한 다음에 바프님 이메일로 보낸 다음에 이거 올리세요 꼭 하고 해가지고 안 올리면 죽인다 협박한 다음에 올리고 그 친구들이 그 영상을 보는 걸로 타락을 시키는.
와, 와, 여긴 아니야.
심, 생각보다 악마군요.
이미 타락됐.
Hey, come on!
아, 제가 악마합니다.
Come on, baby.
한 악마십니까?
도끼를 다 잃어버렸어.
네? 도끼를 다, 에?
네?
아니, 저 원래 돌도끼 몇 개 있었거든요.
돌도깨잉이는 뭐예요, 또?
아, 돌도끼요. 아, 근데 좀 이따 갱이 좀 가져다 주세요.
안 돼.
이 봉쇄. 면담하러 오셨어요? 아, 여긴데.
타락하러 왔어요?
아, 맞다.
다이아 <gasps> 크리퍼야, 여긴 안 된다.
화로도 몇 개 가져온 곡괭이 주실 분.
이쪽은 안 된다.
안 쓰는 곡괭이 있는 사람.
곡괭이 제가 그때 아까 거기 있는 거 사용하세요, 그냥.
아, 맞다. 저 그 수제, 조금 수제형 철곡괭이 하나 있음. 그거 쓰면 됨.
일단 막아놔. 일단 막아놔. 일단은 막아놓는. 오케이, 다.
깡떼공이 쎄버린 낙듯.
일단 여기서 죽으면 안 되니까 일단 집으로 돌아가가지고 템을 정리하고 다시 오겠습니다. 여기. 저 다이아 오늘 10개나 캤습니다.
야, 바다행운 투가 붙어있으니까 낚시가 좀 쉽네요.
아씨.
저는 지금 집을 짓는 중인데 바프리마는 무시당했어요.
어우, 대구군. 야, 이 대구야, 입이 크냐?
바프리마에 무시당했음.
네? 제가 뭔 말했는데요?
뭔 말 하려던 거 아니?
아닌데요.
아니에요? 그러면 상관없네.
아, 이생존기. 여러분, 제가 입시 지원을 제가 직접 지원한 거지만,
중학교 간다고요? 벌써?
아니, 저희 서버요.
깜짝이야. 난 또 갑자기 중학교 가신다는. 근데 이미 다들 지원하지 않았어요?
누가요?
다들? 중학교?
저는 그냥 자동으로 지원이 돼 있...
맞아요. 그냥 근처에 대충 아는 중학교, 저 거기 갈래 하고.
아니에요, 저희는 그냥 배정이 돼요.
배정이 된다고요? 그거 참, 중학교가 적은 건가, 그러면?
아니요? 중학교 한 3개 정도 있습니다.
지금, 제
자기가 정하는 거 아니에요?
네?
말 그거예요?
저도 제가 정했는데. 물론, 집안 성격이 크긴 했지만.
제 말에 그 맞장구세요, 그게?
몰라요.
오늘 편은 좀 짧게 끝나겠군요. 뭐야, 물병을 왜 뽑아, 내가?
물병.
그냥 지붕을 대충, 대충 지어야 되겠다.
님 집을 왜 대충 지어요?
아, 오늘 영상은 이제 이틀간 안 찍었다가 3일차에 몰빵해서 올라갈 겁니다.
와, 3일차에 몰빵에서 올라가면 나는 진짜 월요일에 노가다를 해야 되는데, 월요일에는 또 개발을 하고 호스팅 작업을 하고.
뭐야? 그러면 한동안 영상 안 올렸다가 한 번에 딱 올리는 거야? 그게 더 귀찮을 것 같은데?
그러면 저 죽어요.
딱 사람들 힐링하게.
개발자 죽어요! 개발자 죽어요.
개죽으세요.
어허.
유튜브 관리자. 어? 이게 아닌데?
개발자하고 지메일 유튜버 죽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Where to be die.
어차피 설남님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설남님이 힘든 게 아니니까 상관없겠죠?
네.
와, 씨.
하하하.
인성 개빠았쥬?
하하하하하.
어우!
고쳐 치고는 좀 넓게 짓는 중. 아, 컴 들어왔어.
그러시면 안 되는데, 이제, 그러면은 이제, 제가 이제 CL님 좀 겉으로 갖고 싶어가지고, CL님을 부수는,
만행을 저질렀어.
어허.
이 디커보 여기다가 이제 그 게임 지원 같은 거 기능 넣어둘려 했는데 IPS 서버 지원 같은 거 있어.
어디다가 거쳐 해놨나요?
아,
논밭 바로 옆이요.
논밭이요? 저도 거기에 살아야지.
네. 안 돼요.
저기요?
Creeper 있어요. Creeper 죽여주면 허락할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주세요. Creeper 어딨나요?
집 바로 옆에요.
Creeper 위치 확인 중입니다. 아, 여기 있네요.
집 안으로 들어와 봐요.
야, creeper야.
응?
크리퍼 자식이 말이야. 빠져가지고.
오케이.
깜짝이야.
잡았다.
햇불 가져와야 되겠다, 집에 가서. 대충 지었어요? 어차피 잠은 집에서 잘 텐데.
아니, 근데 잠자는데 그게 맨날 하면 부서져 있다, 얘.
여기 문 이렇게, 이거 일부러 유리 이렇게 해놓은, 유리 하려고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네.
아, 그럼 제가 그 유리 갖고 오시죠.
석탄 다 석탄 블럭으로 바꿀게.
지하실은 도대체 왜 있는 거예요?
근데 저 어차피
어, 뭐야, 깜짝이야. 지하실이 아니었구나.
지하실은 그 논밭 출입구인데.
제가 문을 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어,
대체, 나무는 저 다 썼네?
시인이 너무 처량해 보여요, 이럴 때 보면.
왜요? 자원을 최대한 아껴 쓰려고 지은 건데. 아, 맞다. 이 상자 정리, 아, 상자 안 쓰는 거 떼가고 싶은데 안 쓸 게 없을 것 같아.
나중에, 저한테 횃불이 있어요!
나무 더 가져가야지. 어? 이제 문 3개 찾았다.
유리 갖고 오세요. 유리. 저 문 만들어서 지금 붙여놨는데요?
그래요? 근데 유리 어딨음? 유리 사라짐.
유리 사라졌어요.
아, 있네요. 한 세트.
와, 석탄 블럭 64개. 그러고도 2개.
나에게 안정감을 찾아준 돌검을 가지고 돌격한다. 나에게 안정감을 찾아준 돌검이요. 나를 지켜달라. 아씨.
아, 제가 저한테 이거 끌고 있습니다.
베이비 좀비는 좀 아니다. 들어오세요.
바이, 나이, 베이비 좀비. 에이, 베이, baby, hey, baby.
Creeper!
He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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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베이비 샤크 뚜.
오케이, 헤이, 베이비.
그거 할 시간이 아닌데? 생각해보니까. 돌갱이.
와, 힘들다.
돌갱이.
미안할 게 뭐 있어? 미안한 짓을 안 하면 되지. 히모라, 어?
신은 칼날.
휘몰아치는 칼날이 아니라 날카로움을 느꼈어. 이런. 앨릭스, 아씨.
디커 난리난,
나무검으로.
나무검으로 인챈트나 해야겠다. 아이씨, 나무검, 그냥 돌검으로 해. 아, 날카로운 둘 다 원이어가지고.
아, 저 죽어.
아, 개 같다.
<laughs> 진짜!
그래?
엘사를 왜 신고해?
아, 진짜, 씨.
피카 진짜. 도키카 진짜.
시체님 유리를 좀 막으시죠. 아, 이거 옵티파인으로 보니까 이렇게.
인간,
야, 이 중간선 없는 거 너무, 너무 편해, 이거.
아, 뭐야!
인간,
곡괭이를 왜 만들어? 아, 진짜, 씨. 되는 게 없어, 오늘.
인간, 자원양비 인간,
되는 게 없네. 다이아검 만들까? 뭐 사치야.
아, 시인 여기서 농사하시려고 한 거예요?
인간, 네.
인간애는 뭐예요?
그냥 인간 하는 거예요.
날카로운 뜯 떴다!
햇불 좀 설치해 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잠만! 지금 휘몰아치는 칼날 3가 떴는데 날카로운
아, 이게 다 물.
아, 그럼,
칼날 3가 좋아?
아, 물 필요 없습니다.
왜요?
에? 어?
어, 야,
아마 이거 반블럭이죠?
날카로운 2가 좋아. 휘몰아치는 칼날 3가
휘몰아치는 칼날 더 좋다니까요?
반블럭이죠?
네, 아니요?
아, 24렙?
반블럭이에요?
아, 6렙 더 모아야 돼.
그럼 물 설치가 안 될 텐데?
반블럭 만드는 게 더 안 좋기 때문에.
그렇죠.
반블럭 만드는 게 훨씬 효율적이지.
아, 그런가?
그렇지.
반블럭이 생각, 3개를 쓰면은 6개가 나와가지고.
소다시다.
설렘님, 설렘님. 제가 다이아 2개를 캤습니다.
소다.
근데 반블럭 쓰면은 반블럭 밑에다 물 깔 수 있어서 1.15 쓰면은 그게 돼요. 반블럭이나 계단 같은 거에는 물이 흐르고 울타리에도 물이 흘러요.
완벽하게 막혀있는 거 아니에요.
아세요?
네, 끔찍하네요.
물이, 그러니까 울타리에서는 물이 흐르는데 반블럭 같은 거 6에서 잘 활용하면 좋음.
강태국이 세월의 낙듯.
이거 이렇게 하면 돼.
어, 뭐야, 씨.
천연이 봐봐요. 여기 반블럭 있어요, 여기. 안 망가져요. 네?
좀비 주제에 감히 나를. 야, 막다공인.
그래서 이게 반블럭 만드는 게 좋아요.
저한테 누가 레벨 6레벨만 주세요.
쟤는 여기 왜 말라요?
뭐가요?
막타공인. 얍!
물이 없어서요.
얍. 아, 좀비가 밟았는데요?
물 있어야,
오케이.
어디서 우리 농사 망치고 있어, 이 자식들. 근데 저 죽어요. 아니, 문 열지 마요, 바보야.
밖에 사냥을 그래서. 저기요, 설남님.
네?
저 철풀셋 맞춰도 됩니까?
아, 맘대로 하세요.
철은 뭐 넘쳐나니까.
아, 샹.
예?
에?
신! 아니, creeper가 연속으로 나와. 이게 무슨 일이야?
집 안 터졌으면 됐잖아요.
집 안 터졌어요, 다행히, 그래도.
네, 집 안 터졌으면 됐죠, 뭐.
아, 나는 그 PC 마크 이렇게 한 뒤로 더 이상 핸드폰 마크를 못해.
어.
너무 짜증나. 그쵸?
아,
으
화난다.
화날 때는 헐크로 변신하셔.
아.